자, 오늘 미니 특강 주제는요, 다름이 아닌 세금 어디까지 가봤니? 라는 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세금 고민하고 계신가요? 세금을 너무 많이 내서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세금 낼 게 없어서 <laughs> 고민하고 계신가요? 전자도 고민이겠지만 제 생각에는 후자가 더 고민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야기들을 담았습니다. 세금 공부는 왜 해야 될까요? 세금 공부는 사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 사람들조차도 저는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자, 세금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건 돈을 벌어 본 적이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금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건 돈을 벌 생각이 없다는 말과 같습니다. 세금 공부를 하지 않는다는 건 누가 어떤 세금을 많이 내고 있는지 모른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거를 역으로 이야기하면요, 세금을 알면 어떤 걸 해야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는지를 알면 무엇을 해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좀 일리가 있나요? 좀 억지인가요? 아마 억지는 아닐 거예요. 좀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근거 자료를 좀 제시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혹시 세금의 종류에 대해서 아세요? 제가 지금 세금 종류와 관련된 장표를 하나 띄웠습니다. 지금 파란색, 뭐 회색깔 진하게 보이는 색깔을 보면 종합소득세, 그리고 종합과세소득, 뭐 분리과세소득, 퇴직소득, 뭐 양도소득, 소득의 종류가 이렇게 많죠. 그리고 종합과세소득에 보면 이자소득, 배당소득, 뭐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까지 소득의 종류가 참 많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이 많은 세금들 중에서 내가 현재 내고 있는 소득의 종류가 어떤 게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지금 이제 직장에서 근로, 음, 근무하고 있다면 근로소득을 내고 있겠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연금저축 같은 거 들어놓고 나중에 연금 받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주식 같은 거, 배당 주는 주식 같은 거 이제 사두면 뭐 연말 돼서 배당 주식 받을 수도 있겠죠, 소득을. 그리고 은행에 이제 뭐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놓으면 이자 소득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재미난 건 뭐냐면요, 이 종합소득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개인과 관련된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대부분 직장인이 받는 소득이에요.
근데 종합소득세만 내는 사람은 저는 사실 너무 슬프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다르게 얘기하면 큰 돈이 안 되는 소득을 지금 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위쪽에 보면 퇴직소득이 있고 양도소득이 있는데, 양도소득 같은 경우는 돈을 많이 벌면 많이 번 만큼 사실은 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종합소득을 어떻게 하면 많이 낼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양도소득을 많이 낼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는 게 고로 빠르게 부자 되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재미난 사실이 있어요. 지금 보면요. 자, 소득이 커지면 실제로 돈을 누가 벌어가는가의 관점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은행에다가 돈을 많이 넣어놓고 이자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고객이 돈을 많이 번 걸까요? 아니면 그 돈을 예치금으로 해서 어떻게 하죠? 은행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몇 배 이상 다른 곳에다가 대출로 이제 제공하잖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은행 이자를 많이 받았다는 말은 상대적으로 은행은 정말로 큰 돈을 벌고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배당소득 같은 경우도 내가 만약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배당을 받았다면 회사 입장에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받아, 벌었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사업소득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통 이제 뭐 프리랜서나 이제 이런 관점으로 해서 어떤 일을 하고 나서 사업소득을 이제 받게 되는데, 그 경우도 사실은 그 사업이 되게 잘 돼서 이제 나에게 이제 일거리가 들어온 거죠. 그리고 근로소득은 말할 것도 없죠. 내가 만약에 근로소득을 뭐 연봉을 뭐 칠천, 일억을 받고 있다면 사실은 그것보다 몇 배의 매출을 사실은 회사가 일으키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연금소득도 마찬가지죠. 지금 연금소득이 문제가 참 많죠. 그래서 은행에다 오래, 오랫동안 넣어놨지만 사실 마지막에 내 손에 쥐어지는 것들이 너무 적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득을 은행이 다 벌어가는구나 라는 거고요. 뭐 기타소득 이런 것들을 뭐 열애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업소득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연봉이 일억이면요. 이 세금이 이게 지금 기본 세율이 얼마냐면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공제가 되겠지만 삼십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게 일억 오천 위로 올라가면 삼십팔 퍼센트고요. 연봉이 만약에 삼억을 넘게 되면 사십 퍼센트가 세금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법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은행도 법인이고요. 회사도 법인이고요. 대부분 다 법인이에요. 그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이것저것 다 공제하고 지출 빼고 다 순이익이 이억이 넘으면 이억이 미만이면 십 퍼센트, 뭐 이억에서 이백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그 이상이 돼도 맥스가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도 정말 많이 버는데 세금도 상대적으로 적게 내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민할 게 뭐냐면 근로소득만 고집해서는 절대 안 되겠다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 근로소득은 버는 것도 별로 없는데 원천세로 그냥 바로 떼고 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양도소득세를 어떻게든 늘려야 된다고 봐요. 근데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전부 양도소득세잖아요. 근데 재미난 건 양도소득세는 누가 돈을 적게 보고 누가 돈을 많이 버는 게임일까요? 이거는 매수자와 매도자와의 어떤 경쟁이거든요. 어떤 시기에 내가 이걸 사느냐. 그래서 만약에 오르기 직전에 내가 사면은 결론적으로는 매도자는 큰 재미를 볼 수 있는데 못 벌게 되는 거고, 매수자가 어떻게 보면 돈을 벌게 되죠. 근데 이게 개인이 그 이득을 세금도 많이 낼 수 있지만 그거에 따른 이득도 개인이 다 받아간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차이거든요. 양도소득은 개인이 세금도 많이 내지만 본인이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는 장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외것들은 다 회사가 많이 가져가고 정작 나는 쥐꼬리만큼 가져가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보면 우리가 어떤 세금을 내야 되는지, 그 세금을 많이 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역량을 개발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눈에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결론은 이런 거예요. 소득은 기왕이면 법인으로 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특히나 많이 벌면 벌수록 법인이 유리해요. 물론 법인이 뭐 만사, 형통 뭐 이게 다 해결된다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지만 소득과 세금 측면에 있어서는 확실히 그러해요. 그리고 법인으로 내가 돈을 벌려면 당연히 나만의 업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나만의 업이 있으려면 대부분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해야지만 가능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불편함 그리고 어려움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 질문을 계속 하다 보면 혹시 내가 이런 것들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제공 자체가 사실은 가치거든요. 그 가치의 크기만큼 우리가 돈을 벌게 되죠. 그리고 돈을 많이 벌게 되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돈을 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요, 뭐 앞에서 설명드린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근로소득 사실 저는 다 받고 있어요. 다 받고 있는데 이런 소득은 받아도 하나도 즐겁지가 않아요. 사실은. 저는 그냥 오로지 모든 소득이 법인으로 들어올 때 가장 흐뭇해요. <laughs> 진짜 그러해요. 그리고 사실 모든 소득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법인으로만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모든 비용 처리를 다 법인으로 하고 그렇게 하는 것들이 신경 쓸 것도 없고 깔끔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출판 인쇄료 부분은 사실은 법인으로 계약하는 게 아니라 개인으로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종합소득세에 나중에 포함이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종합소득세율이 높아져서 저도 매년 오월달 되면 많은 세금을 내야 되는데요. 이제 그때 되면 기분이 안 좋죠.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벌지 않는데 세율이 너무 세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법인으로 볼 때는 항상 내가 예측 가능한 것만큼 세금을 내니까 훨씬 더 매끄러운 것 같아요. 지금 제 이야기 들으니까 어떤가요? 소득의 종류가 정말 많지만 나는 앞으로 어떤 소득으로 그것을 벌어들여야 될지 느낌이 약간 오시죠? 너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게 되게 가까이 있다라고 믿으시면 좋겠어요. 제가 만났던 한 지인분의 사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최근에 만났던 분이에요. 저한테 상담 요청을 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다 보니까 이분은 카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커피 판매하는 오프라인에서 매장을 연 카페를 한 칠 년 차 정도 운영을 하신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죠. 근데 나이도 이제 오십 대이시기도 했었고요. 개인 사업자 형태가 아니라 그냥 프리랜서 형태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대기업하고 그냥 계약을 해가지고 돈을 막 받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laughs> 종합소득세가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그제 그래서 이제 그분 입장에서는 이제 폭탄 한번 맞은 거죠. 야, 이게 무슨 일이지? 해서 이제 세무사를 찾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바꿔야 되나. 그래서 이제 최대한 이제 비용 인정을 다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법인카드 등록하는 것들도 그분한테 다 신고하고 해서 지금은 이제 절세할 수 있는 방향으로 조금씩 이어갔는데요. 어쨌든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프리랜서로 받았단 말은 사업소득 내지 기타소득인데 어, 저, 이게 반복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사업소득으로 받았다는 소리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율이 너무 세기 때문에 문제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개인 사업자 형태로 가야 되고 나중에 이것도 더 커지면 사실은 법인 형태도 고려해 볼 수는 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법인으로 갈 때는 그냥 무턱대고 가는 게 아니라요, 나의, 내가, 나의 업을 가지고 그 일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특히나 부동산 투자만 하기 위해서 법인을 하면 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분에게 어떤 제안을 했냐면, 그동안의 그 경험을 활용해서 카페 창업 그리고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미래 창업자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했더니 정말 해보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제가 그 말 듣자마자 제가 그분한테 뭐라고 제안했냐면, 그러면 프랜차이즈하고 개인 브랜드로 냈을 때 카페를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했더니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하면서 막 나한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카페 창업했을 때 비용을 얼마 정도 생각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만의 명확한 기준이 있었어요. 특히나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는 떼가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얘는 조금 힘들다. 그리고 차라리 그냥 개인으로 해서 나만의 브랜드로 하는 게 낫다. 근데 나만의 브랜드로 할 때는 가게를 너무 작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규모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최소한의 비용이 이만큼 들어간다. 이제 이런 현실적인 조언들을 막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의 것들도 제가 여러 가지를 물어봤는데 그냥 어 하면 하고 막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칠 년 넘게 그걸 해왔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 미래에 카페를 창업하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다. 혹시 그분들을 대상으로 조금 뭐 그게 무료든 유료든 간에 조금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상담이라도 해줄 수 있느냐 했더니 얼마든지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뭐 카페를 뭐 나중에 <laughs> 또 제이의 뭐 어떤 직업 내지 아니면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은 생각을 하셨던 분이 있다면 제가 나중에 어 우리 커뮤니티나 아니면 별도의 영상으로 한번 남겨놓을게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신청서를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신청해 주시면 아마 거의 무료로 해주실 거거든요. 저한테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무료는 너무 그러니까 그래도 제가 한 만 원 정도는 할까 싶어요. 나중에 노쇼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돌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일 대일 코칭이니까 그 비용은 전혀 아깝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앞으로 이제 진행하기 전에 어떤 걸 고려해야 되는지, 나중에 된통 당하잖아요, 보통. 이걸 되돌이킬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어, 많이 소개도 해드리고 연결도 해드리고 그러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비단 그게 뭐 카페 운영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영역들도 조금 생각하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세금도 지금 문제가 됐었고요. 세금을 이제 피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나만의 업으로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가이드를 제가 좀 해드렸고요. 그걸 기반으로 이분은 이제 앞으로 법인도 만들고요. 그리고 창업 교육가로서 제 인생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저도 사실은 이분이 해준다고 하면 쫄래쫄래 가서 듣고 싶어요, 사실은. <laughs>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미니 특강은 여기까지고요. 어, 혹시라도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이 있다면 꾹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